어, 동계 스포츠를 하는 선수들, 그들 중에 이제 우리 봅슬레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루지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미끄럼인데 천분의 일 초를 다툽니다. 상상이 가십니까? 천분의 일 초에 금메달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천분의 일 초를 잡기 위해서 그들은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인지해서 사람이 인식을 해서 인지 기능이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프로세스를 거치면 이게 안 됩니다. 그냥 몸이 반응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천분의 일 초를 당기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한다는 겁니다. 몸, 몸에 새기기 위하여. 그래서 이제 민감도라 합니다. 예, 반응도라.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감응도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을 가지고 감으로 하는 것이 어떤 우리의 어, 인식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감응도가 얼마나 좋으냐, 얼마나 민감하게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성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예, 오늘 본문의 배경에는 어, 예수님이 이와 같은 무슨 소재를 던집니다. 우리 인류에게 오셔서 인간 세상에 예, 하나님이 오시지요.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이런 것을 뭘 던져놓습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반응이 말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좀 그냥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레와 번개를 내리듯이 그 요구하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좀 바꾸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보면 그저 뭐 돌아올깐가, 언제나 돌아올까 답답할지라도 기다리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예, 그런 어떤 예수님의 행적을 쫓아가다 보면 오늘 본문과 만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은 독특합니다. 예수님이 회당에서 십팔 년 동안 허리도 펴지 못하는 여인을 치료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에서 종종 마주치는 것은 안식일에 유독히 이런 일을 잘 행해요. 안식일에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삭을 잘라 먹은 거예요. 네, 항상 쫓아다니는 파파라치들이 있지요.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아니, 안식일에 말이야 이삭을 훑어먹다니. 무슨 자기들이 해석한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할라카, 가나, 미시나, 게마라, 뭐 탈무드 이런 것들이에요. 쓸데없이 해석을 많이 해놨습니다. 그 해석에 의하면 어떻게 해요? 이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일을 했기 때문에 당신은 우리가 말하는 아니면 뭇 백성들이 따르는 선생의 자격이 없습니다 하는 거죠. 사실은 그 먹는 걸 가지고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훼손하고자 하는 뜻이 있는 거지요. 그렇게 꼭 안식일에 또 그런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하시지요. 안식일에 한 과부가 있었다. 그 과부가 말이야, 소가 한 마리밖에 없어, 재산은. 근데 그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재산이 구덩이에 빠져버렸어요. 하필이면 그날이 안식일이에요.
지금 장로들의 유전에 의하면 그 주일날, 안식일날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걸 들면 일입니다. 일 점 구구 킬로그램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그런 해석집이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그래서 그 장로, 장로들의 유전을 판다, 이런 얘기가 그런 얘기입니다. 그 유전에 의하면 예수님이 묻는 거예요. 이 여인이 안식일에 이 소를 끄집어내야 되느냐, 버려둬야 되느냐. 대래 질문을 하지요. 그러니까 안식일에 보면 유독 이런 충돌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 연장선상에 있는데요. 십팔 년 동안 허리를 펴지도 못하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여인을 어, 고치시는 예수님의 그 장소가 어디냐면 회당입니다. 회당. 예. 회당은 유대인들이 율법을 공부 열심히 하는 그 열심파 유대인들이 늘 모여서 토라, 토라, 주로 토라입니다. 모세 오경요. 그것을 읽고 배우고 자기들끼리 예, 뭐 해석을 하면서 신앙을 정결하게 유지해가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주로 남성 위주의 문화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십팔 년 동안 꼬부라졌는데 뭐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그 질, 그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귀신이 들려서 그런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좀 본문이 좀 이상합니다. 가만히 보면 이 여인은 거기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 회당에는. 자, 유대인들이 보는 시점에서는 여인이 이렇게 병이 들렸다면 백 퍼센트 뭡니까? 죄를 지었다는 거죠. 죄인이잖아요. 죄인. 그들의 대상은 죄, 정죄의 대상입니다. 그런 죄인이 지금 어디로 왔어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또, 또 여인이 거기에 들어왔어요. 또 예수님과 맞춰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짜증이 나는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회당장이 뭐라고 하던가요? 분을 내어. 예, 분을 내는 거예요. 이게 뭐야, 뭐냐. 어디 신선한 교회에 와가지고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리며, 죄송합니다. 귀신 들린 여자가 여기 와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당장 쫓아내라. 이런 마음이죠. 지금 말이에요. 우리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 삶에, 내 삶에 그 잘못 가던 그 방향이 무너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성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장로가 와서, 그래 와서 너무너무 고마워서 감사했어. 막 중심의 마음에 눈물을, 콧물 눈물을 흘리는데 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바닥에. 이 신선하고 아름다운 교회에 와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이 여인은 이 동네에서 귀신 들린 여인 아니냐. 당장 쫓아내라. 그런 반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교회가 뭐 하는 곳인가요?
이런 회당장이 지금 이렇게 분을 내어, 여기서 원어적으로 들어가 보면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쫓아내는 거야. 죄인이 정죄된 죄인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단어 속에는 이미 정죄를 한 거예요. 지금 이런 사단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회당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개의치 않고 어떻게 하던가요? 병을 고쳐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라고요? 그에 대해 고친 거에 대해서는 또 그게 뭐 근본적으로 마음에 안 들어요. 고치고 뭐고, 그거는 이미 죄인인데 고친들 뭐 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런 그 고치는 것도 관심 없습니다. 신선한 회당이 중요했던 거예요. 그는. 그래서 뭐라 하냐면 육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엿새. 엿새를 들고 나옵니다. 이 엿새가 있지 아니하냐. 그때 고치든 말든 해라. 주일은 하지 말라. 성도 여러분, 안식일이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우리를 위한 겁니까? 안식일이 누구를 위하여 있는가요? 하나님이요. 우리도 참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참 여러 어, 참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속성을 다 추적하거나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성경을 통하여 이렇게 노출된 하나님의 마음을 보면 하나님은 정말로 우리 인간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신이 쉬어라는 계명을 주던가요? 삼천 배가 모자라 탑도 돌고 뭐 오만 그 거기 더 그 별것 다 해야, 다 해야 됩니다. 수많은 것들을 공급하고 공급하고 공급해도 모자랍니다. 뭐 삼천 배, 만 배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모자라니까 뭐 별것 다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뭐 천도 죽, 죽고 나서도 막 뭘 지내고 뭐 이건 뭐 오만 이거 옵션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런데 무슨 신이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쉬어라 그럽니다. 쉬어라 그래. 이걸 누구를 위한 겁니까 이게? 우리를 위한 거 아닙니까? 안식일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물론 여러 가지 함유가 있고 뜻이 있겠지만은 분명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쉼을 요구하십니다. 알지요. 내가 고단하고 힘들고 삶에 지쳐있는 거 알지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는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너희야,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내게 내려놓으라. 내가 지겠, 내, 내가 너희의 멍에를 다 지겠다 그럽니다. 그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계명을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쉬라고 합니다. 그런 쉼이 있는 날, 그 여인이 십팔 년 동안 꼬부라지고 귀신에게 짓눌려 있다면 그날 해방받지 않으면 어느 날 우리가 놓임이, 놓, 놓임을 받을 수 있나요? 우리를 위하여 준비한 날이에요. 지금 이런 충돌이 오늘 본문 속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을 향하여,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십오 절 보십시오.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규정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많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제자들이 물은 거예요. 주여, 끝이 언제니까? 뭐 예수, 아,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 천국이, 그 파라다이스가 빨리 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언제이니까? 그런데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그 일이 있어야 그제야 끝이 온다고 합니다. 근데 그 모든 민족이라 할 때 그 모든 민족은 종족을 얘기합니다. 나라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한 이만 사천 종족 정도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거의 뭐 한 몇백 개 안 남았습니다. 무슬림 벨트 그 몇 개 남아 있습니다. 증언되어야 된다. 복음이 증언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공정성이 거기 들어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의 어떤 선교적 미션도 들어있겠지만은요. 오늘 새로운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거기에서는 하나님의 공정성이 들어있는데 그 공정성은 무엇을 담보하냐면 심판을 담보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된다는 이야기는 심판을 하겠다는 의미가 들어있다는 겁니다. 기준은 복음에 의한, 너희가 복음을 던져놨는데 그에 대해서 마치 말이에요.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하시지 않습니까? 그 병들어서 고통당하고 있고 죽어가는 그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그 신앙의 어떤 뭐 제가 볼 때는 수능 같아요. 제사장과 레위인과 무슨 뭐 지도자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반응하던가요? 다 피해갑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될까요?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반응이 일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감응도가 이, 이, 이걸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야 비로소 끝이 오리라 하시겠다는 것은 그것을 던져놓고 그에 대한 반응을 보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심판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복음에 대한 감응도, 그에 따른 분류를 우리는 신앙생활 타입에서 몇 가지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면 오늘 회당장과 같은, 예, 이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마이너스 감응도예요. 이 사람들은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입니다. 결국 이들의 마이너스는 어디로 가던가요? 이들의 마이너스 반응도는 골고다 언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밀어붙이지 않던가요?
이런 그룹이 있습니다. 이들은 바리새인으로 대변되는 종교 지도자 그룹입니다. 그들은 기득권자예요. 그리고 가르치는 선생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권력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대형 사고는 자기들이 다칩니다. 그렇지 않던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는 안 한 것처럼 하지요. 그래서 어떻게 하던가요? 무리를 선동합니다. 무리를 선동해서 빌라도에게 자꾸 부추기지요. 그래서 죽여버립니다. 자기는 쏙 빠지는 것처럼. 그러나 뒤에서 다 조장. 머리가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권력을 가지고 이런 일들을 하는 무리들입니다. 이들은 주로 복음서를 통해 보면 예수님과 엄청난 충돌을 합니다. 계속 충돌을 합니다. 이게 복음서의 연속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그 연장선상에 있고요. 그러나 이 그룹들의 특징은 아주 좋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복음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던가요? 모세 오경을 달달 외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그래요. 선지자의 강령, 모세가 말한 바 선지자의 강령이 다 무엇이라고요? 그것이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보면 보세요. 그 모세 오경과 구약이, 구약이 예언하고 증언하는 바는 어디로 가던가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 아닌가요? 이 사람들은 그것을 누구보다 잘 알 수 있는 그룹에, 그룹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쪽은 눈을 감아버린, 감아버린 정도가 아니에요. 자기들의 기득권이 침해받는다고 생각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침내 십자가 위로 몰아붙였던 그들입니다. 예수님이 눈물을 몇 번 흘립니다. 한 세 번 정도 흘리시는 것 같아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이 겟세마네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예, 우시지요. 그리고 예, 오늘 보면 어, 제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습니다. 그 왜 우셨을까요? 여기 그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선지자를 부지런히 너희를 향하여 보냈다는 거예요. 보내도 보내도 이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선지자 많이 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성경만 어려워졌어요. 선지자가 많이 왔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패역하고 하니까 능력을 갑절이나 올려가지고 막 불의 선지자를 보내야 되는 거예요.
성경만 복잡하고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들이 바로 바로 오늘 마이너스 감응도를 가진 종교 지도자 그룹입니다. 그들 때문에 예수님은 우셨던 겁니다. 사랑하시니까요. 근데 끝까지 미련을 두고 지금도 유대인, 유대여 돌아오라고, 그들을 돌아오라고 지금도 기다리십니다. 주님은 끝까지 그들을 향하여 참고 계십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품듯 날개를 펴서 너희를 품으려 한 일이 이게 한두 번이었더냐. 어떻게? 더 이상 이제 예수님 내놓을 카드가 없습니다. 곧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무슨 독생자가 한 명밖에 없지 또 있나요? 우시는 거예요. 안 돌아오니까. 도무지 안 먹히는 거예요. 말씀이 변하지 않는 마이너스 감응도를 가진 이들을 향한 주님의 눈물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우유부단한, 전혀 반응하지 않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요, 이 그룹이 정말 문제예요. 만약에 마이너스 감응을 하게 되면 그 이슈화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누구지? 그런 어떤 뭐 확실히 이게 그 이게 좌우가 보이기 때문에 뭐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전혀 물에 물 탄 듯이 회색, 회색지대에 있는 사람들, 이게 하나님은요 이들에게 당하지 않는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면 여기도 안 들어가고 저기도 안 들어갈 것 같지만 회색이라고 그래요, 그 지대는. 근데 말입니다, 회색 지대에서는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그 평가인 거예요. 그렇게 조치해버립니다. 더럽든지 차든지 하라. 아니하면 어떻게 해요? 토하여 내친다는 건 주님의 그 판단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그 회색 지대에 머무르면, 머물면 자기가 얻을 그 기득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얻을 게 없습니다. 예, 그런 그들에게 이야기하는데 부자 청년 같은 사람들, 아, 뭔가를 하고 싶은데 아직도 안 돌아오지요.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어야 되리까 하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요. 네가 율법을 다 지키고 이렇게 해라. 아, 퍼펙트하게 내가 지켰나이다. 네가 오직 부족한 게 하나 있다. 네가 소유가 많은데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아라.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안 돌아왔어요. 네. 이게 지금 답이 없어, 이런 사람들은요. 그런데 말이에요, 오늘날도 성도 여러분들이 부딪히며 예수님은, 하나님은 말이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놓는 그런 분이에요. 우리 인간을 향하여 하나님이 와서 뭘 더 할까요? 죽은 자를 살리며 눈먼 자를 뜨게 하며 병든 자를 일으키며 계속 하실까요? 여기 와서? 그, 그만큼 했으면 됐습니다. 그거 하니까 귀신 들렸다 그래요, 예수님 보고. 그 능력 준다고 예수님이 온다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이게. 도망가 버리지. 그리고 몰아내고 자기들하고 안 맞고 병은 안 된다고 아마 또 못 박아버릴 겁니다. 사람들이 그렇다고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실 게 없어요, 이제요. 다 내놨어요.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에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어느 정도 좀 막 퍼포먼스를 하면 좀 반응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피리를 불고 뭐하고 즐겁게 음악을 틀고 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눈에 밝히 보이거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눈에 밝히 보이거늘 핑계치 못하리라. 못 봤다고 잡아떼는 겁니다. 아무렇지도 않는 반응도 안 해요. 오늘날 지식인 그룹들이 다원적, 다원주의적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말이에요. 어 그래 기독교 좋아. 그럽니다. 지금도. 어 그래 하나님 좋아. 아 여기 또 이신도 좋아. 이것도 좋아. 그런데 말이야 유일한 그 말하지 말어. 바로 이런 그룹들입니다. 이게 복음이 어떻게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 좋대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희석을 시켜버립니다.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이 전혀 어필되지 않는 그룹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하여 덥든지 차든지 하라. 주님의 평가는 확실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그룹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샤우팅하며 소리치는 그룹들입니다. 이들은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 그룹이며 정말로 우리가 닮아야 될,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그룹에 속했다고 봅니다. 예, 바로 이런 그룹들입니다. 두 렙돈을 내놓은 과부를 보고 주님은 칭찬을 하십니다. 그 여인이 두 렙돈을 내놨을 때 예수님의 평가는 그의 전 재산이라는 거예요. 그 뭐 그 두 렙돈이 있어야 예수님이 무슨 도움이 될까요? 뭐 백만 렙돈이 있다면 무슨 도움이 될까요? 그 마음이 중요했던 겁니다. 그 마음을 받으셨던 겁니다. 전부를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삭개오의 결단을 한번 보십시오. 삭개오는 세리장, 세리장입니다. 예, 뭐 울산 세무서 서장쯤 되는가 봐요. 그는 많은 걸 거두어야 그 세리 라인을 관리하고 또 자기의 기득권을 계속해서 유지해 갑니다. 정해진 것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만났을 때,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그가 무슨 말을 하던가요? 완전히 자신을 오픈해버립니다. 네, 네 것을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했다는 겁니다. 그게 원어는. 나는 이제부터 사배나 갚겠습니다. 그냥 그 길 가버립니다. 뭐 제가 볼 때는 그 아마 망했을 거예요. 예, 뭐 그, 그 정도는 안 망, 안 망했겠나요? 그 개의치 않습니다. 정말로 흥하는 길이 무엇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 길을 선택했던 겁니다. 그리고 우물가에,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는 자신의 모든 신분의 벽도 넘어가 버립니다. 와보라 하며 샤우팅하며 소리 지르며 동네 쫓아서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며 그들에게 소개를 하며 과감하게 자신의 한계벽을 헐어버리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사마리아인의 그룹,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룹이라는 겁니다.
그 마리아가 말입니다. 예, 그 향유를 부은, 예, 여인 있지요. 예, 옥합을 깨뜨린 여인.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향한 주님의 평가는 보상이 무엇이었는지 우리 기억하지요? 복음이 증거되는 모든 곳에서 이 여인의 한, 이 여인이 증거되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여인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그, 그렇지는 않지요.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복음에 대한 감응도가 이렇게 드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죽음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왔다면 이 여인과 동일한 반응과 그에 준하는 반응들이 우리 삶 속에 드러나야 된다고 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무런 반응도 없이 전혀, 오히려 뭐 반응은 무슨 반응이에요? 배운 거는 있어요. 하나님의 독생자고 능력도 많고, 예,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니까 내가 당신을 섬길 테니 그 능력과 그 놀라운, 예, 그 놀라운 능력으로 나에게 필요를 공급시켜 주십시오. 채워 주십시오. 어쩌면 우리 이런 그룹에 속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 세상을 보신 그, 어, 이런 인간들의 반응을 향하여 요한, 요한복음에서는 시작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빛이 어둠에 비쳤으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기가 막힌 표현을 합니다. 한번 극과 극 아닙니까? 어둠과 빛은. 캄캄한 밤에 빛이 딱 들어왔는데 빛이 켜진 줄 모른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둔감한 상태가 어디 있나요? 지금 오늘을 사는 어쩌면 어느 그룹에 속했는지 모르지만 우리는요, 그런 그룹을 향하여 던지는 말씀이 아닐까요? 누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그 심상치 않은 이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 주여, 그러면 제자 그룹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말이 따라다니다 보니까 뭔가 이상하거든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간 게 낙타 바늘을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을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래요. 그리고 막 좁은 길로 가라 그래요. 가만히 보니까 그 기준에 자꾸 들어보면 알 것 아닙니까? 내가 안 되겠다는 거예요. 도대체 구원받을 자가 몇 명이나 될까? 주여, 구원받을 자가 몇 명이나 되나이까? 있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적으니까. 다시 말해서 몇 명이나 됩니까? 이래가지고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잘 보십시오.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그렇다는 겁니다. 적다는 거예요. 적으니라. 구하여도 그 길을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찾는 이가 얻는 이가 적다.
성도 여러분, 이게 예수님이 괜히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 평가는 복음에 대한 감응도입니다. 우리의 삶이 들었으면 춤을 추고 나팔을 불고 피리를 불고 하면 춤을 춰야 될 것 아닙니까? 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지금 모자랍니까? 부족해서 더 있어야 됩니까? 독생자를 몇 분이 더 와야 됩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복음이 모자라서 지금의 세상과 우리의 삶들이 힘든 것이 아닙니다. 충분한 복음 앞에 우리가 그만한 진실한 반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반응은 바로 삭개오와 같은 그런 반응이어야 합니다. 나를 무장해제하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렇습니다. 당신은 옳습니다. 내 삶의 진정한 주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우리가 드리며 삶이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일 년, 우리 성도들과 함께 신앙생활에 오면서 제가 일관되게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십자가를 피하지 마십시오. 십자가를 통과하십시오. 그대로 가십시오. 그것을 통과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길이 아니라고 저는 늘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름 그 길을 성실하게 저는 걸어왔다고 생각합니다. 옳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쳐서 복종시키며 정말 내가 어느 그룹에 순간 속하지는 않을까, 이것을 깨어서 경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나를 지배할 수 있도록 끝까지 긴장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과 은총, 그리고 그분의 섭리하심은 절대로 모자라지 않습니다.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지난주에 한 주 일찍 추수감사주를 지냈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의 은총과 공급하심과 나를 위한 배려하심, 그 계획하심과 실제로 나에게 하신 그것이 모자라던가요? 그에 맞는, 그렇다면 그에 맞는 감사와 고백을 삶으로 드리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의 감응도 몇 도입니까? 어느 편에 속했습니까? 한 주간 자신에게 솔직하게 물어보고 좀 더 주님 앞에 신실한 삶으로 다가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